최근에 이제 다문천왕과 증장천왕의 최종 사냥터 비교를 하신 닉네임님께서, 예, 닉네임님께서, 네, 이런 말이 많았죠. 예, 어떤 말이 많았냐. 요즘 카페에 증장천왕 간짝, 다문천왕 오벨 얘기가 나온 듯해서 두사천왕의 최종 사냥터인 화염구렁이와 수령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기본적인 다문 증장 최종 조합이라 생각을 하며 영상을 찍었습니다. 두 사천왕 특성에 맞는 각성 형수 플러스 각성 도철을 기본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예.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천왕의 스펙, 다문천왕은 풀다문이고요. 와, 이분 장난 없네. 와. 21,000이야. 군기 뭐야? 아마, 뭐야, 다문 요대, 다문 신발에 아마 3아마. 와, 아마갑옷도 서버에서 안 풀렸거든. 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증장. 변바투에다가 수라에다가, 변, 사바투, 수라가 이렇게 있습니다. 치만쌍. 이것도 템 장난 아닙니다. 근데 이거에 비하면은 요거는 뭐, 예. 자, 그리고 이제 각성혼돈. 변바투에다 수라갑투. 예. 이렇게인데, 자, 다문천왕 화염구렁이 도발부 사냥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다문천왕, 다문천왕? 자, 보겠습니다. 풀다문천왕.
动一下筋骨吧，活动一下筋 骨
평화롭습니다.
풀다문셋
吧。
화염구렁이 도발부 현존 원클 사냥 최종 사냥터. 근데 이분은 더 눈이 가는 게, 손 속도가, 아유, 뭐야? <laughs> 잠깐만, 뭐지?
来吧，
아니, 자, 시작하자마자,
来吧，
와, 와, 기계야? 이분 속도를, 이렇게, 클릭 속도 보면은 예약시간 하신 것 같아. <gasps> 두 부대 5초 컷이야? 아, 15초 컷이야?
活动一下筋骨吧，活动一下筋骨吧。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와, 와, 진심 대박이야, 진짜. 와. 하여튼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증장천왕 최종 사냥터 이제 수령 도발부 사냥입니다, 이번에. 예. 한번 보겠습니다. 증장천왕 수령 도발부 사냥.
活动一下筋骨吧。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아까 화구 15초 컷 했지, 두 부대. 템이 좀 안 좋긴 한데. 다문천왕에 비해서.
19초? 19초 정도.
不容易，哼，来吧。
아닙니다.
아니, 이거는 풀버터 아니에요. 풀버터 아니야. 4바토에다 수라갑이야. 치반상에. 느리긴 합니다. 예, 느리긴 합니다. 아마 19에서 2초 나는 것 같아요. 예. 19에서 20초. 다문이 좀 더 빠르네요. 오랫동안 다문으로 화염고랑이를 사냥해왔기 때문에 컨트롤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 점을 감안한다면 두 사천왕 모두 속성 맞게 잘 잡는군요. 사냥하던 중 문득 증장보다 각성 군기가 좋다? 증장은 지상 사냥이 좋지 않다? 라는 얘기가 생각이 나서 서로 다른 상태를 이용하여 사냥을 해봤습니다. 이게 재밌어. 이거 봐봐. 도발부가 아닌 한 부대씩 사냥했고요. 증장천왕 플러스 각성혼돈 화염고랑이 사냥 영상입니다. 자, 이번에는 증장천왕으로 화염고랑이를 한번 사냥을 해본다고 합니다. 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좀 재밌는 것 같아.
哼，来吧，活动一下筋骨吧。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자, 복명음 날려주고.
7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내 다문보다 빨라.
4번 부대 0번 부대 1번 6번 2번 부대
아, 자괴감 드네, 갑자기.
7번 부대 2번 부대
어? 예약 시즌으로 혼돈딜 넣는다고? 예약 시즌으로 혼돈딜 넣는다고?
哼，来吧。
내가 잠깐 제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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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혼돈까지 딜을 넣는다고?
이런 형편없는 것들.
어, 그러네? 와, 이건 컨트롤 뭐야? 혼돈까지 딜을 넣는데?
2번 부대 2번 부대
와. 아, 근데 증장의 순수딜로만, 순수딜이 근거한데.
想打我没那么容易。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어쨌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엔 수룡 잡아보다가 화염꾸렁이 잡이가 클리어타임이 빠르더군요. 자, 보겠습니다. 이번엔 이제 다문천왕과 각성 군기 수룡사냥. 아, 혼돈과 증장을 이용했고, 이거는 이제 다문천왕 수호공수와 각성 군기를 이용한 그런 밸런스 맞지? 자, 각성 군기 수룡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活动一下筋骨吧。
많이들 궁금해하셨죠? 자, 수룡이 아무리 길고 나봐야.
7번 부대 5번 7번 부대
아, 한 분에 20초, 18초, 29초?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솔직히 이거 효율 안 나오죠. 예.
4번 부대 1번 부대 7번 부대
就让你尝尝骑马枪术的厉害。
8번 부대 7번 부대.
증장 유저분들이 각궁기를 이렇게 걸고 넘어졌을 때, 이 영상을 보시면은, 네. 오, 이건 빠르다. 이건 빠르다.
숨의 산악이 평화롭습니다.
18초, 17초가 나온 것 같은데. 궁기템이 뭐냐면, 다문 요대 장갑에다가, 다문 요대 신발에다가 사마마예요. 이 템 미친 거예요, 이거. 예. 이 템 미친 건데. 효율 안 나오죠, 솔직히. 예, 효율 안 나오죠. 마지막으로 전 증장 유저분들의 적이 아닙니다. 직접 써보고 최종 조합이라는 각성 흉수까지 사용해본 결과 다른 사천왕들에 비해 딸릴 게 전혀 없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면 다문천왕만 사용하냐고 여쭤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빡컨으로 빠르게 사냥하는 재미로 거상을 합니다. 그래서 스무스하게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는 다문천왕으로 사용했을 뿐이랍니다. 처음부터 다문의 끝을 보고 계속 플레이했기 때문에 여러 사냥 영상을 올리며 사냥 방법 and 팁 공유해왔습니다. 그로 인해 다문 유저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죄송합니다. 플러스 모든 사천왕이 장점이 있듯이 단점도 존재합니다. 예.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노력은 하셨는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듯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제 그런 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항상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거 하나만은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 이제 증장 유저분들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제 되살아난 무슈 후슈 요놈 때문이 아닌가를 생각을 해봅니다. 타로는 전혀 건들 게 없습니다. 애초에 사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에바 참치라고 생각합니다. 요거가 이제 나는 이제 100억 들여서 증장천왕 겨우 뽑았어. 3클을 했어. 3클을 했는데 되살아 3클 사냥터를 어딘지 조사를 해봤더니 대무슈래. 증장 사냥터는. 그래서 대무슈를 이제 증장 들고 대무슈 3클 하러 갔어. 갔는데 얼랄라? 저 옆에서 뭐야, 각시호도 나보다 잘 잡고 각성 궁기도 나보다 잘 잡네. 어? 야, 뭐냐 이거? 나 증장 100억 왜 뽑았냐? 3클 증장 할랬더니 어? 이게 뭐냐 이거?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빡이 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예. 그래서 이제 3클 사냥터를 이제 또 어디 가냐 했더니 뭐, 없잖아, 이 이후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화가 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이거에 대비해서 이제 대무슈와 이제 다른 타 사천왕을 봤을 때, 뭐 광목 같은 경우는 뭐 마이샤, 아니면 뭐 스칸다, 최종 사냥터가 이제 3클 공중 최종 사냥터는 수령은 뺄게요. 왕의 무덤 제외하고. 그럼 대무슈잖아. 그죠? 지상은 마이샤 스칸다고. 맞죠? 근데 스칸다는 장수가 못 잡잖아. 흉수도 못 잡고. 아, 각성 혼돈으로는 괜찮겠다. 대무슈는 막 각시호도 잡고, 어? 이러니까 빡이 치지. 오히려 또 증장보다 더 손도 편해. 이러니까 좀 빡이 치실 것 같아. 기존에 지국천왕 유저분들, 광목천왕 유저분들이 원클 사냥터 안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왜 가만히 있었냐? 다클라 돌려버리면 되니까. 예. 스칸다? 크리슈나? 그냥 버려지는 사람은 가면 되니까. 그러면 되는데, 그래, 증장도 원클 사냥터 안 나왔다 이거야. 그러면 다클라 돌리면 되지. 근데 대무슈 갔더니, 어라, 웬걸? 각시호보다 사냥속도 느리고, 각궁기보다 사냥속도가 느려. 이러니까 빡이 치는 것 같아요. 빡이 치지. 증장 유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대무슈 이 다음 사냥터 290, 290으로 버틸만한 고급 사냥터를 만들어주면 어떨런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공중몰이 사냥터를. 예, 증장만 잡을 수 있게끔 단 풀저항으로다가. 근데 지금 없어요. 풀저항 사냥터가 290, 290으로 공중 사냥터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무슈 260이면 버티고 260이면 되거든요. 260이 뭐야? 250도 버티는데 250 될 거야 아마. 260이면은 널널하게 260인데 이러니까 증장 유저들이 빡이 치고 화가 나지.